아그 지나온 시간들 보니까 그런 거음마다참 눈물 이 있고 땀이 있고 아 기도가 있네. 하나님 참 여기까지 도와주셨어요. Back, points, of, tears, well, 아, 참 우리 성도님들 대단합니다. Yeah. Great. 참 열심히 살아왔네요. Done well. <laughs> 우리 옆에 누는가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눈부십니다. 자. 참으로 눈부십니다 so 오늘 불을 다 꺼도 화날 것 같아요 네. lights, we'll 오늘 달빛 같은 얼굴 햇빛 같은 얼굴 별빛 같은 얼굴로 오늘 예배를 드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worship, well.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감사하십니까? You 여러분, 우리는 돈이 없으면 걱정해요. If we don't have money, we worry. 병이 들면 걱정해요. If we sick, we worry. 예기치 못한 어려움이 오면 염려를 해요. If we face 그런데 실상은 예배가 무너지는데도 걱정을 안 해요. But people do not worry when the worship collapses. 지금 영의 기쁨이 없는데도 아무렇지도 않게 지나가요. 신앙생활이 태락해 가는데도. 무른 감각이 없어요. 두려움이 없어요. 여러분, 진짜 염려해야 될 것은 신앙이 병든 겁니다. 믿음의 가난병입니다. 진짜 걱정해야 될 것은 기도가 없다는 거, 성경을 읽지 않고 있다는 거, 찬양이 죽었다는 거, 이걸 더 걱정해야 돼요. 그거 두려워해야 돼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겉으로는 잘 살았어요. 겉으로는 괜찮은 것 같았어요. 그런데 예배는 죽어가고 있었어요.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었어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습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저들은 하나님 성전 짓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어요. 16년 동안. 자기 일에 바빴지, 하나님의 일에 바쁘지 않았어요. 예배가 추고 가기 시작했어요. 신앙이 형식적이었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도 병든 것을 드렸어요. 외식이 있었어요. 그런데도 저들은... 문제의 심각성을 알지 못했어요. 하는 것은 할수 없이 저들에게 재앙을 내리십니다. 어려움을 줍니다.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십니다. 학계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너희들이 왜 이렇게 어려운 줄 아느냐? 이거는 경제적인 문제가 아니다. 이거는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다. 이건 관계의 문제도 아니다. 너희들 예배가 죽었다. 신앙이 죽었다. 너희들이 성전 중심으로 살지 못하고 있구나. 저들은 깨달았습니다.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하나님 성전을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16년 동안 무관심했던 성전 재건에 박차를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돌이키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하나님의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학계 선자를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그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학계서 2장 18절 19절입니다 시작, 시작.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모아가나무, 석류나무, 감난나무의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From this day on, bless you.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십니다. 지난날에 올한해 잘못했다 할지라도 이 시간의 중심으로 깨닫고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면은 주님은 용서하십니다. 화 대신 복을 주십니다. 빈손의 인생이라 할지라도 채워 주십니다. 열매 맺지 못했다 할지라도 다시 열매 맺게 해 주십니다. 지난 시간 돌아볼 때 아쉬움도 있습니다. 부족함도 있습니다. 안타까움도 있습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넘어진 것도 있습니다. 고난도 있었습니다. 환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오늘부터 복을 주는 그 시간이 되기를 원니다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복을 주신다는 것은 합력하여 손을 이루시겠다는 것입니다. 복은 한마디로 말해서 좋은 것을 말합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는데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했어요 <laughs> 31절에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복은 뭡니까? 좋은 것을 말합니다. 우리 한번 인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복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게 되기를 바랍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게 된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40절 말씀에 보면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해 두셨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할 아멘. So 하나님은 보다 더 나은 것을 오늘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2018년도는 2017년도보다도 더 낫게 되기를 바랍니다. 더 좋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도 복을 받았지만 앞으로 더 복을 받게 되기를 주여로 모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더 좋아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이 더 좋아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더 좋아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캐나다도 더 좋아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부부간의 관계가 더 좋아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 이북도 더 좋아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시리아도 더 좋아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배가 더 좋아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더 좋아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헌신이 더 좋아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더 좋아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복을 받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렇게 되기를 주의로모로 축원합니다. 다시 시작해 보십시다. 당신은 할수 있습니다. 할수 없는 자로 2018년도 살지 말고 할수 있는 자로. 2018년도를 살아가게 되기를 축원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오늘부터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마음판에 새기고 2018년도부터 나는 더큰 복을 받아 축복의 통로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리라. e t this be the p a s 그리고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리라. 이제는 생존을 위해서 살지 아니하리라. 이제는 성공을 위해서 살지 아니하리라. 보다 더 보람된 것을 위하여, 보다 더 의미 있는 것을 위하여 나는 살리라. 진정한 복을 받게 되기를 주일로모로 축복합니다. 오늘 복을 받게 되면은 여러분 기쁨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마음에 평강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하는 일들이 주 안에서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이 행복해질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부흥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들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소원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남을 돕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남을 이끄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는 이 복이라는 것이 좋은 것인데 성경에서 좋아지는 비결, 좋게 되는 비결을 가만히 보니까 일곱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몇 가지요? 일곱 가지. 와우. Wow. Wow. <laughs> 세 가지도 많은데. <웃음> <웃음> 제 아내는 저에게 늘 이야기합니다 설교할 때 첫째, 둘째, 셋째 하지 말고 둘째까지만 제발 해달라고 그런데 저는 오늘 일곱가지까지 하려고 합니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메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메모하세요 반드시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좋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심플합니다 다 아는 거예요 그러나 아는 거 하고 할수 있는 거 o u God w i l 만 bless you. God will bless you. God will bless you. God w i l 2018년도 복받는 한해 되기를 바랍니다. May 2018 be the year of blessings. 그래서 복을 나누어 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You 그 can share the blessings of the Lord to the people around you. 그첫 번째는 말씀을 붙들게 되기를 바랍니다. The first thing is trust the Lord, Word of God. 잠언 16장 20절 말씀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삶과 말씀에 주의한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목소리도 아멘. <목소리도> 할렐루야. <목소리도> 여러분 번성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목소리도> 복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목소리도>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거예요. <목소리도> 하나님의 교훈을 붙드는 거예요. 말씀 멸시하면 패망합니다. 말씀을 사랑하게 되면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세계는 말씀의 법칙에 따라 움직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내년도에는 성경을 읽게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많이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공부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암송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목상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쓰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요. 기도하세요. 마태복음 7장 11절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여러분 자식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누가 돌을 주겠습니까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누가 뱀을 주겠어요 who would give snake when they ask for fish? 우리가 악해도 부족해도 연약해도 자식이 달라그럴 때 좋은 거 주지 않겠습니까? 하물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구하는 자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반드시 좋은 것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 기도하지 않죠? 기도해도 무슨 소용이 있냐 이거죠. 역기 21장 15절에 기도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뭘 얻겠느냐 그렇게 기도에 대해서 냉소적인 사람이 있다고 그랬어요. <목소리도> 아닙니다. 기도하는 것은 기도하지 않는 것보다 더 좋습니다. <목소리도> 기도하십시오. <목소리도> 당신 인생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좋게 바뀌게 될 것입니다 원단 40일 기도합니다 1월 1일부터 40일 동안 최소한 하루는 한번 금식하며 기도해보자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하루를 기도했는데 40일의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루를 기도하지만 40일 기도하는 것처럼 그 하루에 온전히 주님께 바쳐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최소한도 하루 미디어 검식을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는 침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날은 걱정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 만나지 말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번 기도에 올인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전혀 기도에 한번 힘써 보시기를 바랍니다 40일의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마치 40일 금식한 것과 같은 그 은혜가 있을지어다 기도하지 않고 뭘 하겠다는 겁니까 기차길이 없는데 어떻게 기차가 달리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하는 시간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기도하는 아빠 가장 좋은 아빠입니다. 기도하는 교회 가장 좋은 교회입니다. 좋으신 하나님 만나시기를 원하십니까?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 순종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55장 2절 있습니다. 시작 나를 청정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아멘 52, 55, listen, listen to 아멘 l i s t 라는 것은 들으라는 겁니다. 들으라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잔 얘기합니다. 예, 말좀 들어라. 이건 단지 히어가 아닙니다. 이거는 리스닝하라는 겁니다. 히어링하고 리스닝하고 다릅니다. 리스닝은 그대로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순종은 제사보다 낫습니다 순종하면 모든 복이 임한다고 신명기 28장 2절에 이야기했습니다 거룩은 순종의 절정입니다 순종하는 자는 거룩한 자입니다 불순한 자는 더러운 자입니다. 불결한 자입니다. 그 자는 구별되지 않는 자입니다. 구별되지 않는다. d i s t i n g u i s h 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웃음> <웃음> 한국말로 하면 되시몰로 할렐루야. 헌신하지 않아요. 순종이 없는데 무슨 거룩이 있겠습니까? 5분 남았습니다. 네 번째, 정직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시편 84편 11절에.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히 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정직하게 살면 당장 손해본 것 같아요 반드시 그 사람 끝에 가서 잘됩니다 좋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 소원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103편 5절 읽습니다 시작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 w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 도다 아멘 디자이어가 있어야 됩니다. 열망이 있어야 됩니다. 불타는 소원이 있어야 돼요. 죽은 사람은 특징은 소원이 없어요. 살아있는 사람의 특징은 소원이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 죽어버리면 열망이 없어져요. 희대가 없어져요. 소원이 없어져요. 오늘 이 시간 믿음이 좋은 사람은 새에 대한 소원이 있을 거예요. 믿음이 죽은 사람은 새가 들어왔는데도 아무런 희망도 없어요, 기대도 없어요. 소원을 가지세요. 소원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이 크도다. 내 소원대로 될지어다. 여섯 번째로 사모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하시고 출인 영혼에게 좋은 것을 채워 주심이로다. 소원을 가질 뿐만 아니라 그 소원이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목마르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슴이 신의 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그렇게 목마르게 되기를 바랍니다 목마른 자에게 반드시 생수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일곱 번째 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3장 10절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검하고 악한 말을 거치고 그 입술로 거짓말을 하지 말고, 2018년 365일이 매일매일 좋은 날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좋은 말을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긍정적인 말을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말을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너에게 복을 줄여라 오늘부터 건강을 줄여라 오늘부터 평강을 줄이라 from today on, I will give you peace. 오늘부터 기쁨을 줄이라 I give you joy. 오늘부터 영광을 줄이라 from on, I give you the glory. 오늘부터 너에게 복을 줄이라 I give you the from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God is alive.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십니다 he is the of 그분이 죽였다 그랬는데 he he give it you. 거절하지 마십시오 it. 그냥 믿음으로 받아들여요 하시십시오. 가장 좋은 세상의 온전한 선물이 오늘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여러분들에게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15초 남았습니다. 이제 카운트 들어갑니다. 10, 10, 9, 8. 7 6, 6 5, 5, 5 4, 4, 3, 3 2 1 할렐루야 해피 뉴 이어 1해1 1이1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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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생1 1 1 1 1 1 1 1 1 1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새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이 건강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소원이 성취되기를 바랍니다. 사람답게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멋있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복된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